저는 그 장르를 정해놓고 추지는 않는 것 같아서 그 예전에는 뭐 안무도 하고 뭐 하우스도 하고 popping도 하고 locking도 하고 좋아하는 장르는 꼭 다 해봤거든요. 모든 장르를 정해놓고 한다기보단 그냥 다 좋아해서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댄스컬, 제가 원래 예술인들이 그 각기 다른 예술인들이 같이 모여서 하는 종합예술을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그 지금 같이 이번에 피그바이러스를 하는 댄서인 민수라는 제 친구가 동기인데 응원할 겸 저번 무대를 같이 보고 근데 너무 멋진 거예요, 이 무대가. 그래서 아, 나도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엄청 하고 있다가 고맙게도 그 기획자인, 기획자님이 저에게도 연락을 주셔가지고 댄스컬에 도전한다기보단 뭔가 숨죽은 별에 도전한 느낌입니다. 네. 좀 죽을 때까지 춤 추는 거, 관에 들어갈 때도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싶습니다. 네. 어, 숨죽은 별 피그바이러스 파이팅!